2021년 9월 16일. 안녕하세요. 말씀이 빛나는 밤의 말밤지기 고차원입니다. 혹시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들을 영적으로 공격하는 악한 사람이 있습니까? 악한 세상에서 악한 사람들을 만날 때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윗은 지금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악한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다윗이 어떻게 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시편 28편 1절부터 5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의 반석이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악인과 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나를 끌어내지 마옵소서. 그들은 그 이웃에게 화평을 말하나 그들의 마음에는 악독이 있나이다. 그들이 하는 일과 그들의 행위가 악한 대로 갚으시며 그들의 손이 지은 대로 그들에게 갚아 그 마땅히 받을 것으로 그들에게 갚으소서. 그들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과 손으로 지으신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파괴하고 건설하지 아니하시리로다.
다윗은 지금 말할 수 없는 고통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처절한 울부짖는 기도를 합니다. 2절을 보면 주님, 제가 주님께 부르짖으니 귀를 막고 계시지 마십시오. 귀를 막으면 제가 무덤으로 내려가는 사람같이 될까봐 두렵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울먹이며 제발 좀 가만히 있지 말아달라고 하나님께 매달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얼마나 악한 사람들이 세력을 잡고 악을 행하고 있는지 안 보이시냐고 제발 건져달라고 애원합니다. 우리도 똑같은 경험이 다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어서 다윗이 좀 이상한 말을 하나님께 합니다. 4절에 하나님, 그들이 행한 악한 일을 그대로 갚아주시고 파괴해 주십시오 라고 저주 기도를 퍼붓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또 이상하게도 바로 이어서 6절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도가 나옵니다. 여호와를 찬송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방패이시니 주님을 의지합니다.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왜 이러는 걸까요? 하나님 들어주세요. 저를 좀 건져주세요. 했다가 하나님 쟤네 다 나쁜 사람들이에요. 혼내주세요. 그러다가 또 하나님 찬양합니다. 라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다윗은 다중인격자일까요? 우리는 여기서 아주 중요한 사실을 깨닫습니다. 한 영혼이 악한 세상에서 악한 사람들 가운데 거할지라도 그 영혼이 파괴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방금 본 것처럼 7절에 다윗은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라고 하며 마음을 하나님께 쏟고 있습니다. 우리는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잠언 4장 23절을 보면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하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생명의 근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악한 자를 만나면 우리 마음에 똑같이 악을 품을 때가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의 마음은 마릅니다. 우리의 마음은 다윗처럼 항상 주님께 있어야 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가지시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다윗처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요 구원의 요새시로다 라는 고백을 날마다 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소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의 마음이 주님을 떠나지 않게 하소서. 악한 자를 만날 때, 어려운 상황에 닥칠 때 요동하지 않는 마음 허락하소서. 언제나 마음을 다해 진심으로 주님을 찬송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힘과 방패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모두 마음을 지키길 소원하며 내 마음 다해 찬양 틀어드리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세요.
주 사랑 깊어 말로 다 못하네. 주 앞서가며 길을 만드시네. 오직 내 갈망 영원히 주 찬양. 내 맘에 힘이 되신 주, 영원한 빛이 되신 주, 내 모든 호흡이 주의 행하심 찬양해. 주의 위대한 통치자, 내 모든 것 주께 순복해. 내 삶을 주의 불로 채우소서.
내 마음 다해,
내 마음 다해 주 이름 찬양해. 주 사랑 깊어 말로 다 못하네. 주 앞서가며 길을 만드시네. 오직 내 갈망 영원히 주 찬양. 내 맘에 힘이 되신 주, 영원한 빛이 되신 주, 내 모든 호흡이 주의 행하심 찬양해. 주는 위대한 통치자, 내 모든 것 주께 순복해. 내 삶을 주의 불로 채우소서. 내 맘에 힘이 되신 주, 내 맘에 힘이 되신 주, 영원한 빛이 되신 주,
그렇습니다. 우리를 인도하신 주의 행하신 일들 우리의 삶에 고백하길 원합니다.
주는 위대한 통치자, 내 모든 것 주께 순복해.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의 사랑 우리 연주로 고백하기 원합니다. 피아노.
오르간. 베이스. 기타. 드럼. 다 같이. 내 맘에 힘이 되신 주, 영원한 빛이 되신 주, 내 모든 어둠이 주의 행하신 찬양해. 주는 위대한 통치자, 내 모든 것 주께 순복해. 내 삶을 주의 불로 세우소서. 할렐루야.